현재 남가주에만 90여 개가 넘는 파머스 마켓이 있습니다. 그중 사우스베이 지역을 대표하는 파머스 마켓은 토랜스 윌슨파크 마켓인데요. 신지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화요일 오전 토랜스에 위치한 윌슨파크의 주차장이 60여 개의 마켓 상점이 들어찬 파머스 마켓으로 변신했습니다. 파머스 마켓은 말 그대로 농장에서 직접 나와서 파는 직거래 장터로 한국의 오일장을 연상케 합니다. 축구장 2배 정도 되는 크기의 토랜스 윌슨파크 파머스 마켓은 사우스베이 지역을 대표하는 파머스 마켓으로 오가닉 과일과 야채에서부터 직접 만든 홈메이드 dip, 그리고 가공식품까지 농장에서 갓 도착한 싱싱한 식품 그리고 일상소품을 팝니다.
And it was brought on to become a way for farmers, local small farmers, to come and directly sell their products to the public. The produce that you get at the farmers market comes directly from the field, freshly picked, so it's better for you and fresher.
특히 이곳 토랜스 윌슨파크 파머스 마켓에는 한인이 직접 재배한 오가닉 과일뿐만 아니라 한국 반찬을 파는 상점들도 있어 장바구니를 든 한인 고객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파머스 마켓을 찾은 한인들은 구입 전에 싱싱한 과일이나 식품들을 직접 시식할 수 있어 좋고 태국 그리고 멕시코 음식 등 다양한 음식들 또한 팔아 간단히 점심 또한 해결할 수 있어 파머스 마켓을 자주 찾는다고 말했습니다.
여기 오면은 조금 더 이렇게 신선하니까 바로 와서 판매하시고 신선하고 또 일단 organic 제품 제일 많은 게 제일 많이 오는 이유인 것 같아요. <laughs>
치킨 bowl이라고 치킨 덮밥 같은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팟타이라고 태국 음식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그냥 간단히 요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가장 편한 것 같아요.
이뿐만 아니라 싱싱한 과일과 야채를 찾는 고객들이 많은 만큼 이곳 파머스 마켓에서 직접 재배한 과일 또는 야채를 팔고 싶어하는 사람들도 늘고 있다고 합니다.
The first thing you would want to do is fill out an application and get on our waiting list. And then because the market is so popular, you just get on our waiting list.
1985년에 처음 들어선 이곳 파머스 마켓에서는 종종 거리 공연도 열려 가족과 함께 아이 쇼핑을 하기에도 적합한 곳입니다. 토랜스 윌슨 파크에서 열리는 파머스 마켓은 매주 화요일과 토요일 오전 8시에서 오후 1시까지 열립니다. LA18 Prime News 신지입니다.